탁구공 안 주려고 그래? 응? 탁구공 빨리 줘. 응? 이빨 하얘져가지고 이 집에. 응? 탁구공 안 줄 거야, 줄 거야? 응? 아유, 힘도 없으면서 탁구공 물고 있어, 이 조그만 게. 야, 응? 사자, 안 사자? 뭐하는 시츄에이션이야. 빨리 줘봐 좀. 응? 탁구공도 달라니까. 탁구공 어떡하려고. 너 힘 없잖아. 내가 가질 거야. 줘 빨리. 야, 띵두기. 응? 달라니까 좀. 줘봐, 줘봐, 줘봐. 야, 이 집에. 줘봐 빨리. 에이, 에이, 좀 못 산다. 있으니까 공을 물었어, 내가 지금. 살아있어, 정두기. 열정만큼은 진짜. 야, 야, 정두기. 야, 정두기. 빨리 달라니까 탁구공. 이게 뭐야, 아파가지고. 응? 탁구공 줘. 너 아프고 힘들다며. 응? 빨리 줘. 어디 갖고 놀게. 내 새끼. 공만큼은 안 돼요? 힘들잖아. 너 똑바로 떠. 더 크게 떠. 더 크게 떠. 언니 노려보란 말이야, 언니를. 응? 좀 노려봐, 언니를 빡. 응? 동생들. 힘들어, 니 뼈 빼. 빼, 빼, 이빨에서. 응? 힘들어. 균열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어휴, 힘들지? 너무 힘들어. 물 줄게. 물 좀 마시자, 우리 두기. 자, 자, 영차. 물 좀 마셔보자, 공주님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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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옳지. 옳지. 한 번 더.
물. 옳지. 한 번 더. 물. 옳지. 한 번 더. 옳지. 우리 먹을만 하지? 공을 물었으니 물이 들어갈 수밖에. 더 줄게. 자. 옳지. 한 번 더. 옳지. 귀요미 물. 옳지. 착해. 내 새끼. 힘들잖아. 얼마나 힘이 들어. 왜 공을 이렇게 물었어? 응? 무리하지 마. 알았어? 한 번 더 라스트. 라스트 물. 옳지. 됐어. 많이 먹었어. 잘했어. 응? 잘했어. 그냥. 최고. 넌 최고야, 두기. 아, 이뻐. 두기야, 이뻐. 잘했어. 두기, 뽀뽀 타임. 애니 하지마. 두기, 뽀뽀 타임. 뽀뽀 타임. 뽀뽀, 뽀뽀 타임. 뽀뽀 키스. 옳지. 아유, 최고. 애니 하지마. 고생했어. 물 줄까? 깎아줘? 넌 최고야. 정두기 최고야, 최고. 저 최고. 최고. 멋진 딸. 얼마나 멋진지 봐요. 귀여워. 요로롱. 언니 힘내슈. 언니 힘내슈 한 거야, 보리야? 에휴. 정현이, 정현이, 정현이. 애니 깎아. 애니 고기 친구. 에휴. 애니야, 애니야 봐봐. 기지바이. 보지도 않고, 응? 동영상 남기는 건데, 그치, 두기야? 응? 네 동생 왜 저래? 지금 왕 언니가 지금 누워 계시는데. 응?